우리가 양보해줬잖아. 자리 없을까봐.
응?
난 토큰이를 위해서 잘 양보한 거라고.
형은 이해가 안 돼.
어?
김팡이 뭐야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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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
뭔? 형.
응?
현준이 형.
응.
나가 죽어.
네?
어?
<laughs> 갑자기?
라고. 아니, 토큰 형이 전해달래.
갑자기 말넘심이네.
아예, 토큰이 나한테 그런 말이 없어. 그냥, 어?
아니, 캡처해줘?
너가 말해놓고, 너가 말해놓고,
만약에 이거 진짜 토큰 형이 말했던 거면 형 진짜 큰일 나.
너가 말해놓고, 어?
나 같으면 상처받는다.
안 시켜서 뭐야, 그러면.
어떡해.
토큰 형은 형이 직접 얘기해줘요.
다음 목표는?
나가 죽어. 와, 토큰이한테 시킬 수가 있어?
<laughs>
아, 너무하다, 동현이.
뭔 소리야? <laughs>
너무하다,
협박하자, 그냥.
아니야.
그거 너무, 와,
너무해. 나 같으면 상처받았어, 진짜. 갑자기 그런 소리 듣다니.
아니.
좋았어.
아니.
어떡해.
말로쓰이네.
아니. 아, 진짜라니까?
진짜.
누나 충분히 그만해.
그런 말 갑자기 들으셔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?
그냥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.
아이고,
와,
토큰 형 어떻게 된 거예요?
아이고. 아니, 어떡해. 아파서.
아, 좀 눈물이 나온다.
정말 인생 미친놈 것 같지 않아요?
네?
호랑이. 야옹. 아. 궁 3개 맞았다.
목표는 누구냐?
이나 시켜야겠다.
<laughs>
안 먹었어. 먹지? 나가 밥 먹을까? 라면 먹을까?
어,
추천해줘.
밥.
센트리다.
밥.
찔이야?
제이 방탄 것 같아요.
그래요?
이랑 라면.
음.
라면 추천해줘요.
밥 먹으라니까?
마라탕면이요. 마라탕면 꿀맛.
참치마요 덮밥.
이제 먹었는데. 그래.
치킨마요 덮밥. 그래.
있으니까 오늘 먹어야지.
독은 아니겠지.
아, 원래 이렇게 정적이에요?
아, 카인.
한타 중.
코가 되게 끊기네? 소리가.
잡다.
아, 티 사고 싶어. <laughs> 노티야, 티 사고 싶어.
고통받는,
<laughs>
타. 너 좀 입고 댕겨, 이놈아.
안 돼, 언니, 큰일 났네. <laughs> 세상에.
갔다. 뭘 봐, 이 새끼야. 아, 잠만요. 두 명은 좀.
아, 귀여운 언니 목소리 들어서 너무 좋아.
어, 카인공.
신이여. 어, 앞에 뭐가 있어. 너무 무서운 것인데.
이제 저쪽 끝났다고 해서 고방으로 옮겨야 될 것
예?
아, 너무 싫어.
같아요. 언니,
잘 가.
아!
거야. 아, 아.
오케이.
다음에 봐. 어? 닿는다고? 큰일 났다.
<laughs>
어, 안다!
아! 죽어버렸어. 자네트 이상해요.
어? 자, 하여튼 뭐야.
어디 갔어, 자네트. <laughs> 자네트 어디 갔어?
자, 어, 오징어 튀김 맛있다.
이거 너만 먹어.
맞아요.
할머니가 나 먹으라 사주셨거든.
나는
우리 할머니한테 얘기해봐.
혼자만 맛있어?
응?
뭘 봐.
응?
우리 타워 어떡하죠?
다음 기회에 부셔야죠.
과감히
그래요.
형도 맛있는 거 먹을 거 아니야, 이따가.
이따가 하지마, 안 먹자.
근데 우리 금평이 나갔어?
네.
갔구나. 슬프다. 그래서 우리 자네트 뭐 하는 거야?
공지?
Oh my!
그 마음 간직할.
뭐야?
자네트 게임 안 하고 뭐 하는 거야?
No!
안 돼. 저격.
네, 알아요. 미친. <laughs> 오!
이건 뭐, 잡았다.
당신은
저기서 일 먹고 있네. 응?
똥피.
어, 뭐야. 루시 내 거 아니야?
<laughs>
나이스. 무슨 개 잘해. 나락으로 떨어져라.
아, 잠만! 호자야! 호자야! 딱구석이야, 호자야!
오, 레는 버려야겠다.
진심으로 사랑합니다.
어.
모르겠다.
야마도 죽는 줄.
<laughs> 안 죽어요.
아이, 아이미요.
아니야.
<clears throat> 우리 자네에서 노데스네. 생각해보니까 쟤 잠수했지?
그렇죠.
당신도 아직도 안 돼?
응? 응, 잠수해서 깼는데 그 잠수하고 있던 사이에 많은 일이 일어났었거든.
아니, 당신도 아직도 안 어, 응.
자네, 아, 제이 있다, 제이. 이 사람. 와, 다 있어!
다 있다. 도망가!
도망갈 수 없다.
그럼 가자!
예. <laughs>
센트리 하늘에 떠있는 거 보소? 저 스캔이 없어요. 지금 생겼어요.
아, 맛있는 냄새다.
헤헤. 고통받아라.
뭐래? 어이없네.
뭐요? 하는 중, 하는 중.
죽었어요.
생.
잘해, 잘해. 마치 백민이. 트루퍼가 안 본다.
뭐지? 살짝 뭔가 끊기는 게 있는 것 같은데. 저쪽 왜 다 빨핑이 왔다 갔다 해?
그니까, 제 마지막 누구 하랑.
하랑이랑 리사 자꾸 왔다 갔다 해요. 뭐지? 얘 방이에요?
어. 아까도 얘기했는데?
<laughs> 혹시나 해서.
어쩔 건데. 어, 나이스. 토큰 형 quadra kill 했다. 루시 웃어. 기분 나빠.
아!
아, 나 최면 쿨이었는데. 최면 하려고 갈구고 있었는데. 아유, 뭐 좀 더 때리지. 가자, 가자.
아, 이겼다.
아! 매형. 토큰 형 이번에 이제 안 치셨다. 휴.
끝났어?
네.
이겼어?
네.
뭐.
방금 맞다죠.
아!
아.
그러지 마요.